앙리 움직입니다. 공 넘겨받는 비에이라. 파트릭 비에이라 정말 중원에서 까 결정적 기회. 티에리 앙리 들어갔어요.
야, 역시!
아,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습니다.
야, 역시 대단하네요.
비에이라죠. 슛! 멋진 골 터뜨립니다. 킹 앙리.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로랑 코시엘니. 마튀디 볼 터치합니다. 파트리크 비에이라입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티에리 앙리입니다. 킹 앙리. 때려야죠. 슛! 네! 티에리 앙리! 킹슬레 코망 연결고리 역할을 해줍니다. 킹슬레 코망 위협적인 드리블 능력이 있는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포그바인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깔끔하고 슛!
이야, 골이에요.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야, 아주 멋진 골입니다.
바로 꽂힙니다.
아하, 이 수비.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이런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잡아놓고 슛! 멋진 골 터뜨립니다. 킹 앙리! 다시 넘겨줍니다. 아, 순두부 컨트롤이에요.
아, 정말 부드럽습니다.
결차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코망인데요. 좋은 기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들어갑니다. 기다리던 선제골이 나옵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포그바? 정규 시간도 이제 오 분밖에 남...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슈팅 시도. 오늘 킹 앙리의 날입니다. 세 번째 득점입니다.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앙리. 파트리크 비에이라.
자, 뚫어냈습니다.
좋은 기회 슛! 드디어 포문을 여는군요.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지금 프리킥이 선언이 됐죠?
라파엘 바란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티에리 앙리! 오늘 경기 선제골이 기록됩니다. 엔진의 역할을 해주는 블레즈 마튀디. 리베리의 크로스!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비에이란데요. 공 잡는 코망.
자, 연결되나요?
앙리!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라파엘 바란. 킹 앙리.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공 잡는 리베리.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진영을 속공입니다. 그대로 슛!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 이름이 길기 때문에 짧게 탄쿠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결정적인 기회, 슛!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